안녕 친구들, 지금 포획 중인데요. 과연 어떤 친구가 나왔을까요? 한번 볼게요. 괴도 G 슬렌더맨입니다. 보이세요? 굉장히 멋있죠? 자, 화면에 살짝살짝 스쳐갔던 바로 그 모습입니다. 슬렌더맨의 하얀색 촉수는 그대로 있고요. 굉장히 고풍스러운 옷을 입고 있습니다. 얼굴은 보이지가 않네요. 자, 굉장히 멋있는 괴도 G 슬렌더맨 잡아볼게요. 자, 혹시 모르니까 광고를 보고서 할까요? 아니면 그냥 진행할까요? 아, 지금 굉장히 네, 그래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 공격.
한 번도 놓치지 않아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네, S급의 G 슬렌더맨을 포획했습니다. 자, 지금 확인할게요. 자, 방금 전에 제가 어, 순위 보상으로 해서 G 슬렌더맨 하나 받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레벨업이 가능해요. 금비의 방은 그냥 넘어갈게요.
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.
동해 번쩍 서해 번쩍 어둠의 무법자 괴도 G 슬렌더맨입니다.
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
스리슬쩍 나타났다 사라지는 은신이동.
필살기는요?
하나 둘 셋 김치. 영혼을 훔치는 포착땡증.
네, G 슬렌더맨의 소리가 좀 더 컸으면 좋겠습니다. 개발자님 들으셨다면 소리를 좀 더 키워주세요. 자, 그럼 레벨업 할까요? 네, G 슬렌더맨은 슬렌더맨의 전용 아이템이 같이 오지가 않아요. 그냥 단독으로 다른 귀신으로 인식을 하나 봐요. 자, 출석 보상, 그 G 슬렌더맨 레벨업 보상으로 뭐가 나왔을까요?
귀찮게 또 왜?
네, 보석 이백 개를 받았습니다. 네, 여러분들도 어서 포획하세요. 안녕!